산림 관리사 3일차 공사 현장입니다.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것은 관리사에 나오는 생활오수 및 수도 관로를 매설 중에 있고요. 정화조를 묶기 위해서 땅 파기를 하고 있고요. 이 밑으로 해서 저 밭 끝나는 무렵에 관정을 펴서 이렇게 관로 매설을 어저께 했습니다. 산림 관리사 짓기 4일째 영상입니다. 지금 정화조를 묶고요. 배관, 배수관로 배관 작업을 하고 있고, A동 관리사를 짓기 위한 터 정리 작업을 마감 중에 있습니다. 관로를 전부 다 이제 필요한 곳에 정비하고 생활오수, 오수, 관로를 전부 다 물었습니다. 기둥을 밑에 아래 갖다가 놓고 산림 관리사 짓기 4일차 아침입니다.